에스와이스틸텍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에스와이스틸텍 재건 이슈로 가장 대장격으로 어, 움직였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요. 어, 최근에 다시 한번 주가가 빠지고 있는 상황이고, 아무래도 재건주이기 때문에 트럼프 지지율에 에, 민감한데 트럼프 지지율이 어, 좀처럼 오르지 않고 있기 때문에 에, 계속해서 어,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추이를 보이다 보니 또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요. 이에 제가 오늘 어, 에스와이스틸텍 어, 향후 전망에 대해서 자세히 분석을 해 드릴 테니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에이아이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 관련 내용도 꼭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에스와이스틸텍은 재건 관련된 종목이죠. 트럼프 피격 이슈 이후에 급등을 하였고요. 자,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빠르게 종식이 될 수 있다라는 그런 전망에 급등을 했습니다. 자, 그러나 최근 시장 급락으로 빠졌죠. 어, 그러나 이게 이슈가 크다 보니까 며칠 만에 바로 하락한 분을 회복을 하고 그 이상 오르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다시 조정을 받고 있는데 지금 음, 이 재건 관련된 종목이 한 네다섯 종목 되는데요. 어, 현재 흐름을 봤을 때는 어, 관련된 종목 중에 에스와이스틸텍 이 종목이 제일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어, 대장격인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에, 이 이후에 만약에 재건주 이슈가 다시 한번 나오게 된다라면은 이 종목이 먼저 튀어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른 종목들은 다 이십일선을 이탈해서 육십일선 근처나 백이십일선 근처에 있는데 이 종목은 이십일선 근처에 있죠. 그래서 강한 종목이 계속해서 강한 흐름을 보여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이런 재건주를 공략을 하신다라면은 에스와이스틸텍이 우선적인 매매 대상이 될 수 있다. 그리고 이십일선 근처에 와 있기 때문에 변곡 구간에 와 있다. 왜 이십일선인데 변곡 구간이냐? 뭐 다른 애들은 육십일선, 백이십일선에 있거든요. 예, 그래서 어, 걔네들이 더 빠지면은 아마도 이 관련된 종목 전체가 어, 단체로 지지부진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종목들이 육십일선이나 백이십일선에 반등을 하면은 이 종목은 이십일선에 있으니까 이십일선에서 지지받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아, 이렇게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만 더 올라가면은 신고가 영역이기 때문에 더 탄력이 붙을 수도 있다. 그래서 확실한 거는 오천, 요번에 고점이 오천백 원대를 넘어서면은 어, 급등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모멘텀적인 거는 아직 지금은 뭐 특별히 음, 부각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여전히 해리스 지지율이 높은 상황인데, 지금 이제 그 해리스 관련 이제 정책들이 예, 조금씩 이제 발표가 되고 있는데, 이제 현지에서는 지금 이 해리스 정책이 예, 조금 이 뭐 세금을 좀 많이 걷는다던가 아, 뭐 그런 것들이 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시장에 조금 반하는 그런 정책들이 좀 생기면서 자, 그와 관련된 아, 반발이 조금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자, 트럼프 지지율이 조금씩 올라갈 것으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고, 자, 우리나라 기사에는 그런 게 없어요. 근데 미국에서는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지금 트럼프 지지율이 뒤지고 있는데 해리스를 앞서야지만 관련된 종목이 올라가는 건 아닙니다. 어, 해리스가 떨어지고 트럼프가 올라가서 격차가 어, 줄어드는 이러한 모습만 보여준다고 하더라도 관련주들은 이미 예, 뜨기 시작을 합니다. 그르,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부터 좀 관심을 지켜봐야 되고요. 그리고 항상 트럼프는 지지율이 낮지만은, 지지율이 낮지만은, 자, 예전에 이제 대선에서도 낮았음에도 불구하고 역전을 했거든요. 그래서 자, 낮은 것보다 아, 조금 더 플러스를 해야 된다라는 의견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 지지율 격차가 줄어들었다라는 거는 트럼프가 앞서고 있다라고 뭐 봐셔도 무방합니다. 그렇다면은 관련된 종목들이 크게 오를 수가 있겠죠. 특히 지금처럼 시장이 지지부진할 때는 테마주들이 활개를 치기 때문에 에, 지금은 큰 이슈가 될 수 있는 종목 중에 하나라서 어, 이렇게 많이 빠졌을 때 에, 특히 관심을 많이 둬야 된다. 자, 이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참고하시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에이아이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에이아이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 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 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에이아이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